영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찬양 드리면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걸어가요. 하는 이 시간 소중한 시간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요. 기도하는 이 시간 감사한 시간 하나님께 말해요. 사랑한다고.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지켜주신 것과 오늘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것에 감사드립니다. 영유아부 아이들이 오늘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더 알아가게 해주시고 오늘 받은 은혜로 다가오는 내일도 그 다음 날도 언제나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아멘.
영유아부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힘써주시는 선생님들에게도 성령의 힘을 더해주시고 코로나 사태로 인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약해진 부모님들의 마음도 붙잡아 주세요.
아멘.
다음 주 주일에도 오늘처럼 예배드리며 지친 마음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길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일주일간 잘 지냈어요?
네.
네, 저기 현장에 있는 친구들, 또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귀 쫑긋 하고 잘 들어보도록 해요. 자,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 지난주까지 음, 요셉에 대해서 요셉의 형들도 나왔고 요셉도 나왔고 함께 배웠죠? 오늘은 또 새로운 하나님의 사람을 선생님이 소개해 줄게요. 바로 모세예요. 자, 오늘 말씀 주소 선생님하고 한 절씩 천천히 따라 읽어봐요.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출애굽기 삼 장 십 절 말씀.
출애굽기 삼 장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무슨 소리야? 소방차 소리죠? 어디에 불이 난 것 같아요. 빨간 소방차가 불을 끌어 달려왔어요. 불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장난감, 집 이런 것들을 모두 태워서 없애버려요. 그래서 빨리 출동하지 않으면 더 많이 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 말씀 속에는 불이 나와요. 그런데 그 불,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나오는 그 불은 이상한 불이에요. 타지 않는 불이에요. 어떤 말씀, 어떤 불이 우리 말씀 속에 나오는지 우리 오늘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봐요. <laughs> 너무 힘들어요. 아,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울고 있어요. 무슨 힘든 일이 있는지 슬픈 일이 있는지 모두 다 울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손을 모아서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저희들을 도와주세요. 왜 이렇게 울고 있는가 했더니 애굽의 왕 바로예요. 우리 지난주에 요셉이 살던 그 시대, 요셉과 요셉의 형들이 모두 늙어서 죽었어요. 그리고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왕이 즉위를 했어요. 그런데 이 왕은 고민이 있었어요. 무슨 고민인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 그 수가 많아지고 있어. 어찌나 아이들을 많이 낳고 그러는지 그 수가 점점 많아져서 이러다가는 우리와 반대편인 나라와 함께 우리나라를 침략할 수도 있겠어. 이 일을 어떻게 하지? 바로는 깊은 고민이 빠졌어요. 여봐라! 이스라엘 사람들을 일을 많이 시키고 괴롭혀라. 벽돌을 굵게 하고 흙을 이기게 하고 또 농사를 시켜라. 그리고 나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람셋을 건축하게 하라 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스라엘 백성의 수가 많아지지 않게 막기 위해서 힘든 일을 시키기로 결정한 거예요. 무서운 애굽 관리는 기다랗고 때리면 아픈 채찍이에요. 이 채찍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빨리빨리 일을 해! 너희들 지금 뭐 하고 있어? 빨리 벽돌을 구우라고! 네, 알았어요. 그런데 벽돌 굽기하고 흙을 이겨서 거기에 지푸라기까지 섞어서 굽자니 저희들 너무 힘들어요. 촤! 따가운 채찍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때리며 뭐라고? 노예 주제에 무슨 말이 그리 많아? 하면서 애굽 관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욱더 혹독하게 힘든 일을 시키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힘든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계획하신 것들을 실행하시기 시작했어요. 오늘 첫 소개하게 될 모세예요. 뭐라고요, 이름이?
모세요.
모세예요. 이분은 양을 치는 목자예요. 매, 매. 우리에게 맛있는 풀을 주세요. 양들은 목자인 모세를 따라다니면서 모세가 주는 풀들을 맛있게 먹으면서 살이 포동포동 찌고 털도 매끄러워지는 예쁜 양들이 되었어요. 오늘은 호렙이라는 산에 가서 너희들에게 맛있는 풀을 줄게. 양들은 모세, 목자인 모세의 뒤를 따라 호렙산에 도착했어요. 많이 먹어. 많이 먹고 건강하렴. 마음 착한 목자 요셉, 아, 모세는 양들을 정말 정말 사랑했어요. 그런데 이거 보세요. 우리 아까 첫 장면에서 불을 봤죠? 그와 같은 불인데 이 불은 여느 불과 다른 거예요. 어떤가 봤더니 떨기나무에서 불이 붙어 타고 있는데 어, 이상해요. 불은 모든 걸 태워서 없애는데 이 불은 없어지지 않게 하는 불이었어요. 나무가 타고 타고 시간이 지나도 불이 없, 아니, 나무가 없어지질 않는 거야. 모세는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그때 음성이 들리기 시작했어요. 모세야, 모세야. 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모세는 이 떨기나무의 불이 너무 신기해서 더 가까이 가게 되었어요.
가까이 오지 말아라. 이 땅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 신을 벗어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고 어려움과 고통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좋은 땅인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라고 모세에게 명을 내리셨어요. 그런데 모세는 두려운 마음이 들기 시작했어요. 제가요? 어, 저는 두려워요, 하나님. 전 못할 것 같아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거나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항상 너와 함께할 것이니 이 일을 행하도록 해라. 모세는 고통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나아가기 시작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모세처럼 계획하신 일들이 있어요. 우리는 아직 어려서 그 계획이 뭔지 잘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한 명 한 명 친구들, 이 친구에게, 이 친구에게, 또 이 친구에게 다 계획하신 일들이 있어요. 우리 하나님이 그 계획을 이루시고자 오늘은 서원아 부르시는 것 같아. 또 가정에 있는 친구들 자람아 하고 부르고 계셔요. 그런데 우리가 그 음성을 듣고 처음에 모세가 두려워했던 것처럼 아, 저 안 해요, 하나님. 저는 두려워서 못해요. 힘이 어려서 못해요. 할까요? 아니면 네, 하나님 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할까요? 모세처럼 하나님이 주신 힘을 가지고 담대하게 네, 하나님 할게요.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해주시고 힘을 주시면 할 수 있어요 하면서 씩씩하게 할 수 있는 친구들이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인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부르실 때 우리 친구들, 자람이 친구에게 부를 때 깜짝 놀라면서 못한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께 자신 있게 할 수 있어요 라고 예! 저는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면 할 수 있어요 하고 자신 있게 말하는 그런 친구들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오늘도 우리 친구들을 사랑으로, 또 하나님은 힘이 세시거든. 하나님은 못하신 일이, 일이 없거든. 능력의 팔로 우리 친구들을 이렇게 안아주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될 수 있어요. 자, 오늘은 생일잔치가 있어서 선생님이 빠르게 말씀을 전했어요. 자, 기도하고 우리 헌금 드리고 생일잔치 하도록 해요.
자, 예쁜 손 모았어요? 자, 우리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모세를 부르셔서 구원 계획을 이루어 가신 것처럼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 나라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용기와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 시간 준비하신 귀한 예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 주님께 드려요. 다 같이 찬양해요. 내게 있는 모든 것 주님께 드려요. 내 맘과 정성 주님께 드려요. 나를 사랑하신 주님 은혜 기억하면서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려요. 감사해요. 드리신 귀한 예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모세와 항상 함께하여 주시고 또한 모세에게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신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에게도 그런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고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주님께 정성 모아 바치오니 아버지 기뻐 받아주시고 드리시는 손길 위에 주님께서 한량없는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늘 지혜와 건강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내셨어요? 어제는 비가 많이 왔는데 오늘은 또 비가 또 그치기도 했어요. 그래서 그런지 우리 선생님도 아프신 분이 있고 우리 친구들도 건강한지 선생님 많이 좀 궁금한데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만났으면 좋겠어요. 우리 영유아부 예배는 매주 주일 오전 열 시예요. 현장에 나와서 예배 같이 드려도 되고요. 영상으로 보내드리면 함께 예배 드리고 우리 어머니께서 어, 예, 예쁜 사진도 올려주시고 댓글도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주부터 나갔는데 광고 후에 우리 서원이랑 세령이랑 우리 서희랑 우리 사진 올려주신 거 잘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예쁘게 잘 나왔는데 앞으로도 예배, 예배 드리는 모습, 예쁜 모습 잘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계속 얘기했던 것처럼 생일 축하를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생일 축하 된 친구들 많이 축복해 주시고 앞으로도 건강하게 잘 자라도록 항상 기도도 해주시고 항상 지켜봐 주시는 주님께, 우리 하나님께, 우리 부모님들께 늘 감사하는 영유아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너무나 반갑고 기쁘고 즐거운 주일입니다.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봐, 여기 보니까 뭐가 있어요? 케이크, 케이크도 있고, 어, 무슨 사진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선물 상자 같은 상자도 있어요. 자, 우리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오늘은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친구들 생일 있어요. 자, 그 중에 오늘 나온 우리 누구? 서원이. 우리 서원이 생일을 여기서 지금 축복해 줄게요. 자, 우리 서원이 나와주세요.
엄마 같이 봐요.
자, 우리 어머니. 와, 우리 성원이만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 어머니 뱃속에 또 성원이 동생이 또 이렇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어요. 자, 이쪽으로. 자, 예쁜 왕관도 이렇게 선생님이 준비하셨대요. 자, 일어나서 일어나세요. 아, 왕관 안 좋아한대요.
아, 왕관 안 좋아해요?
그래도 이거 쓰면 너무 예쁠 것 같아.
어, 불 나오는데.
응. 여기 보고 한번 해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영상으로 보고 있는 우리 아가들하고 우리 서원이 친구들도 우리 서원이 이렇게 생일이니까 같이 축복하고 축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서원이 여기 주인공이에요, 주인공. 응, 엄마랑 같이.
아니, 일어서서 일어서 엄마는 일어서 다 일어서서.
일어서도 돼. 자, 네. 자, 자, 우리 한 번만 쓸게요. 한 번만 가요.
불 나와요. 반짝반짝.
오, 멋지다.
이야, 멋지다.
<laughs> 맞아, 아이들이 머리에 뭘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왕관을 싫어하는구나.
자, 그리고 우리 다 같이 선생님들하고 우리 입을 맞춰서 생일 축하 노래 한번 불러줄게요. 자, 우리 큰 박수. 자, 이쪽으로 오세요.
서원아, 촛불 꺼야지. 엄마랑 같이 아이, 쑥스러워.
자, 같이.
쑥스러워.
하나, 자, 하나. 어, 우리 서원이 얼굴 보이나요?
네.
하나, 둘, 셋.
와,
우, 축하합니다.
자, 우리 서원이 생일 당일날 선생님 가셔가지고 선물을 증정해드렸고요. 자, 여기 저 영유아부에서 준비한 누구예요? 엄마, 아빠, 우리 서원이 이렇게 사진으로 이제 액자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거 선물로 드리고요. 우리 어머니께서 우리 서원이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조그맣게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거 케이크는 우리 서원이 이따가 집에 가져가서 맛있게 드세요. 네. 자, 이렇게 오늘 일, 이, 삼월 달 생일 마치고요. 사월, 오월, 유월 또 생일은 유월 달에 할 거니까 우리 친구들 그때 꼭 나와서 같이 축복하는 시간 갖기로 합시다. 감사합니다.